사장님들 퇴직금 안 주는 방법 알려드려요. 근로자분들은 역으로 생각해보세요. 첫째, 일 년이 되기 전에 자르세요. 다만 상시 오 인 미만만 가능합니다. 오 인 이상은 부당해고이므로 몇 달치 월급이 생돈으로 나갑니다. 둘째, 근로시간은 주 십오 시간 미만으로 하세요. 셋째, 상시 오 인 미만 사업장으로 유지하세요. 오 인 미만은 언제라도 자를 수 있으니 일 년 전에 해고하면 됩니다. 첫째와 일맥상통합니다. 넷째, 프리랜서 계약서를 쓰고 실제로도 프리랜서처럼 대우해주세요. 출퇴근 시간이 자유롭고 기본급이 있어서는 안 돼요. 다섯째, 퇴직하고 나서 합의서를 작성하세요. 적은 금액으로 합의하거나 퇴직금 없음으로 합의하세요. 이렇게 합의하면 효력이 있어요. 입사 시 재직 중에 하는 합의는 무효라는 점 꼭 기억하세요. 여섯째, 퇴사하고 삼 년만 버티세요. 소멸시효 삼 년 버티면 지급 의무 사라집니다. 다만 오 년까지는 형사처벌 대상이에요. 오 년까지 버티세요. 일곱 번째, 처음에 삼 개월 계약해보고 괜찮으면 연장해서 계약하세요. 삼 개월만 계약하면 근로자가 일 못하면 삼 개월만 버티시면 됩니다. 어떤가요? 사장님들, 직장인분들, 일용직 알바분들, 위 내용 천천히 생각해보세요. 다 뼈가 되고 살이 되는 정보입니다. 궁금한 점은 댓글 달아주세요.